오케이.
오케이. 미라하게. 미라 버리고.
그 새끼들 사무실 존나 좋아하던데 사무실에 카칸도 두 개나 깔아배. 씨발.
진정해.
지금 지금 같은 애한테 세 번 연속 당했어. 씨발, 저 새끼 대가리 따버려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너무 분노에 차있어 지금 이 개새끼들. 바로 카칸덧 깔어.
바로 숨어서 아까 전판에 피티에스디 올라오게 해버려. 카베인 척해. 이 새끼들.
음, 읽어봐. 덧 깔면 그만이야.
이거 어디 삐?
아, 이거 이 아,
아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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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우리 건가?
아, 우리 거.
에이스 외벽 여름.
나이스.
어, 거의 조심해라. 카판.
하이.
클래시 출동. 외벽.
외벽 외벽.
있니?
아니, 조용한데? 너무 조용하고 있는데?
컷!
나이스.
오 씨발.
오케이. 오케이 얘들아.
클래시 출동.
오케이.
어? 더, 더 터졌는데 여기?
오케이 오케이.
씨발 새끼. 아! 핑카 딸피! 나이스.
깜짝 놀래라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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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진짜 새끼.
핑카 사무실 쪽, 핑카 사무실 쪽.
아웃프레 아웃프레 아웃프레.
나이스! 오호! 이게 내 덫이지! 쌍놈 새끼 몰랐지 이거!
창문 열려다가 터진 거야?
붕신! 두 개 다 박아놨지?
진짜 너무 너무 무서웠나 본데.
개웃긴.